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와, 우리 집 애들이 생장등 아래서 물이 참 잘 들고 있어요. 이렇게 잘 들고 있답니다. 예쁘죠? 나 혼자만의 생각이지만요. 어쨌든 물이 잘 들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안 드는 애들도 있어요. 롤리폴리는 물이 안 들어요. 생장등 밑에서는. 이거는 태양을 봐야 되나 봐요. 그래서 얘도 재작년이죠. 그러니까 지금 1월이니까 잘 들었었는데 작년에 물이 하나도 안 들었어요. 롤리폴리. 얘는 생장등 밑에 조금 물 들고 여름에 이렇게 다 이파리 떨어뜨리고 아주 초토화가 됐어요. 그래서 이것도 저기 한쪽으로 빼놨다가 이 자리가 났길래 그냥 여기다 끼워 넣어줬어요. 낑겨 넣어줬어요. 낑겨서. 방울목란금은 할 말이 없고요. 또 떨어졌네. 모르겠어요. 몇 개 남겨놓고 다 떨어질지는 모르겠고요. 이거는 레드플럼. 열심히 잘 자라고 있어요. 많이 컸어요. 또 말랐네. 이렇게 예쁘게 잘 있고요. 요 네온나이트가 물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도 안으로 들어와서 물이 많이 들고 예쁜 색감으로 들기 시작해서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작년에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얘 물들기를. 근데 물이 어쩜 이렇게 안 들었는지 이건 좀 덜 들었네요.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많이 들은 거예요. 네온나이트. 이거는 멀로. 이것도 물 먹고 나와서 조금 낮은 거죠. 아주 딱딱하진 않아요. 근데 안으로 살포시 다져져 가지고 오므라들었어요. 요거는 그 유명한 블랙킹. 비싸게, 몸값 비싸게 줬다는 블랙킹. 이게 저면관수 해가지고 좀 키워갖고 나왔어요. 딱딱해요. 안에서 우리는 거실이 22도밖에 안 되니까 저면을 해도 괜찮아요. 저면을 했다가 또 꺼내놓고 좀 말렸다가 또 했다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키웠어요. 많이 크고 아주 짱짱해지고 예뻐졌어요. 다 적심한 아이들이에요. 작년 여름에 다 적심했던 아이들이고, 요 핑크 샴페인 너무 예쁘죠.
피멍으로 이렇게 들고 있어요. 올해는 빨갛게 들지 않고 피멍으로 드는 아이들이 많아요. 이거 올이 아니라 올 겨울에 생장등 밑에서죠. 작년에는 하나도 안 들었어요. 약간 불그스레하기만 했지 이렇게 들진 않았거든요. 생장등 아래서 겨울에 이렇게 많이 들은 거예요. 상당히 예뻐요. 핑크 샴페인. 요것도 적심한 아이인데 솜니엄 안에서 요것도 먼저 저면하고 그래서 커진 거예요. 이게 잎장이 몇 개 안 됐었는데 여기서 자라나와서 조금 그래도 풍성해진 거예요. 이파리가 몇 개 남지 않고 다 따버리고 적심하고 그래서 형편없었죠. 근데 물도 이렇게 예쁘게 잘 들고 굉장히 화려하죠. 색감이랑. 어쨌든 잘 살아났어요. 요거는 허니핑크 말도 못하죠. 생장점 좀 보세요. 물이 얼마나 진하게 들었는지. 여기 이쪽 가에 있어서 잘 안 들었었는데 이것도 들었네요. 너무 예쁘죠? 이것도 또 말랐어요. 바로 밑에 있어가지고 금방 말라요. 이게 햇빛 역할을 하니까 물마름이 빨라요. 와, 근데 예쁘네요. 다음에 분갈이 할 때는 큰 화분에다가 심어야 된다는 거. 여기에 묻어서 심었어요. 여기를. 뿌리를 여기로 내리라고 좀 묻었거든요. 아마 뿌리가 났을 거예요. 그럼 화분을 여기보다 좀 큰 데다가 심으면은 이제 그대로 커지는 거죠. 지금도 이거 떼서 심어야 되는 게 맞는데 베란다에서는 개수가 많아지면은 힘드니까 거리대에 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달린 채로 키웁니다. 여기도 하나가 났더라고요. 여기도 자구가 언제 몰래 살며시 났어요. 허니핑크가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 저 블랙 조커도 물이 저렇게 많이 들었어요. 와, 얘도 엄청나게 큰 애였었는데 3두가 됐죠. 자구만 떼서 심은, 적심해서 심은 블랙 조커입니다. 요것도 물 먹고 나와가지고 넓적하게 해줬었어요. 요게 딱딱해, 그렇게 딱딱해지지 않더라고요. 얘가 누브라. 그래서 저면을 계속 했는데 그렇게 딱딱하진 않아요. 이쪽만 조금 그렇고 여기는 조금 말랑거려요. 저기 오므라들어야 되는데 지금은 쫙 퍼졌어요. 물 많이 먹어서. 요거는 엔젤리나. 엔젤리나가 이렇게 더 빨개졌죠. 안에서 저면하고 나와서 물을 뺐다가 다시 또 이렇게 들었어요. 샤프란 블루. 와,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이게 왜 샤프란 블루인지 몰라요. 얘가 항상 빨갛거든요, 이렇게. 근데 블루라고 했는지 조금 이해가 안 가는 이름이에요. 이거는 카쇼 적금. 요 옆에 있는 카쇼 적금은 안에서 저면하고 있어요. 색깔 요것도 예쁘게 크고 있고요. 요건 부케. 얘 그렇게 빨갰었죠. 잎장도 도톰하고 저면을 키우느냐고 저면을 많이 했더니 쫙 퍼졌어요. 굉장히 예쁘게 다져졌었는데 지금은 현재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키워갖고 나왔답니다. 요거는 마리아 칼라스. 요것도 물 먹고 나서 단단해지고 손톱이 아주 까맣게 물드는 아이예요. 에보니 종류죠. 에보니. 멋있어요. 멋있어. 퍼플 샴페인이 4개, 5개였는데 얘가 제일 커요. 그 중에서. 아주 무진장 컸었는데 이렇게 하나씩 옮겨 심은 뒤로 이렇게 작아지더라고요. 얘가 제일 큰 사이즈예요. 현재. 굉장히 작아졌어요. 이제는 뭐 단단하게 다져져 가지고 이제 모양을 갖추고 있네요. 저거는 러우. 이거 물 반응이 없던, 아직도 그래요. 여기까지 다 물 반응이 없고 요건 물 반응이 좋고, 적심한, 아니 합식한 애들이라 달라요. 물 먹는 속도가. 어쨌든 요거 조금씩 조금씩 물들어서 그것도 예뻐지고 있네요. 요거는 레드 샴페인. 너무 예쁘죠? 피멍이 들었어도 와 진짜 아주 딱딱하고 너무 예뻐요. 이렇게 빨갛게 피멍이 들었어요. 좀 작아져서 조금 안타까워요. 많이 작아졌어요. 저거는 에보니. 그냥 에보니라고 불러요. 무슨 에보니인지 저렇게 이쁘게 피멍으로 들었답니다. 진짜 저것도 선물 받은 아이인데 아주 예쁜 애를 선물 받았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야생마리아죠. 안에서 제가 좀 더 키웠어요. 여러 번, 여러 번 저면하고 딱딱하면서 조금 키웠죠. 생장점이 이렇게 초록하게 나왔어요. 와, 잘생겼어요, 얘가. 잘생겨서 너무 좋아요. 창들은 이렇게 잘생겨야 멋있더라고요. 여기다 물 들으면 아주 더 이상 바랄 게 없죠. 너무 멋진 야생마리아입니다.
요거 버건디이죠? 버건디. 버건디일 거예요. 요 피멍으로 물들더니 안에서 물 먹고 나와서 요게 자랐어요. 그랬더니 거기도 안에도 이제 핑크빛 같은 색감으로 물들어 오기 시작했어요. 버건디가 이렇게 피멍으로 물들면서 예뻐지고 있답니다. 얘 백야가 이름표가 거꾸로 있을 때는 샴페인인 줄 알았어요. 샴페인. 저거는 다른데 다른 거 조그만 것들은 샴페인이 꼭 이래요. 이 백야예요. 백야. 백야. 물이 이렇게 많이 뺐어요. 얘는 이상하게. 이게 백야, 원래 백야가 이렇거든요. 이래야 정상인데 얘는 좀 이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얘는 물 빠진 샴페인 같아요. 어쨌든 이런 모양이고요. 우리 집 연봉 금들 어머 잘 크고 있어요. 또 한 번 저면하고 나왔어요. 물이 잘 말라가지고 이게 엄마 목대가 이렇게 말랐는데 얘네들이 괜찮을까요? 얘는 밑에서도 괜찮은데 얘는 걱정이 돼요. 원래 이렇게 자라는 건가요? 이렇게 나무가 이래야 되는데 이것처럼 얘 이렇게 바짝 말라요. 근데 요거는 그래도 자라고 있어요. 괜찮겠죠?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잘 키워놨는데 자구를 3개를 달아가지고 하우스나 키핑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면 진짜 소꿉장난 하는 것 같을 거예요. 베란다 다육이는 완전 소꿉장난이죠. <laughs> 이런 거는 진작에 버리셨을 거예요. 아마 키핑장에서는. 근데 저는 이게 베란다에서 이렇게 자구 달기도 쉽지 않고 적심해가지고 이렇게 3개나 나온다는 건 조금 기적적인 일이에요. 집에서는. 그래가지고 이게 좀 애지중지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여기 얘는 여기서 잘라낸데 요것도 자구를 하나 달았다 그랬죠. 여기 핑크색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거. 와, 잘 살고 있네. 그래도 다행이네요. 요것도 제이드스타. 요것도 적심해서 2개가 나온 거고 짱짱해요. 똑같이 물 먹고 두 번씩이나 들어가서 물 먹고 나왔는데 요게 더 짱짱하네요. 요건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요것도 젤리 종류라서 딱딱해요. 그래서 가운데 초록으로 나오면서 손톱에 물들고 있어요. 요거 레드네일 예쁘죠? 와, 얘가 비싼 값 주고 데려온 아이인데 급속도로 작아져가지고 이렇게 쬐끔해졌는데 이제야 제값을 하네요. 얼굴이 이렇게 예쁘고 작지만 물이 이렇게 잘 드네요. 저 미국 마리아가 의외로 예뻐지고 있어서 놀랐다는 거.
아이고, 아니 비스 자이언트구나. 미국 마리아가 아니고 비슷해요. 이런 종류들이 거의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아, 진짜 물 잘 들고 너무 예뻐졌어요. 안에서 물 먹고 나왔는데 조금씩 마르고 있고요. 요것도 물을 먹여서 단단하게 갖고 나왔죠. 모닝듀. 물은 들지 안 들지 모르겠어요. 생양등 좀 가까이 놨거든요. 근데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로즈가 레드는 요 자리에서 붙박이네요. 그래도 금방 물이 안 말라서 물을 안 줬거든요. 색감이 이렇게 진하게 예쁜데 여름에 아파서 반쪽은 다 날라갔어요. 조금 자라나와서 조금 그래도 커진 거예요. 호주마리아 예쁘죠? 자구를 3개 남기고 가고 호주마리아. 요거는 벤바디스 세 포트 5,000원 주고 다 데려왔는데 이 한 포트는 요거하고 똑같이 생겼었어요. 엄마 있고 이렇게 뺑 둘러 있었는데 걔는 갔어요. 2개 남았는데 요건 원래부터 자구를 몇 개 안 달았었는데 요거는 또 엄마는 생장점이 없어지고 여기 안에서 점멸하고 나와가지고 많이 얼굴을 키웠어요. 많이 컸죠. 이런 모습으로 아주 멋진 군생으로 자라길 바라면서 열심히 잘 키워내고 있답니다. 후리대, 비치 후리대가 자구들이 요즘에 부쩍 많이 컸네요. 이렇게 보니까 자구들이 이렇게 눈에 확 띄게 보이는 거 보니까 많이 자랐어요. 거래돼 있을 적에는 자구들은 못 봤죠. 왜냐면은 위만 찍니까. 이쪽에도 자구가 나왔네. 또 언제 나왔는지 또 나왔어요. 이렇게만 찍니까 자구를 못 봤는데 안으로 들어서 이렇게 많이 보이네요. 비치 후리대예요. 그냥 둥근 잎이 아니고 이 종류들이 자구를 잘 다는 것 같아요. 요거는 마왕. 마왕도 아주 멋있게 잘 있어요. 딱딱해요. 물을 자주 안 주는데도 엄청 딱딱해요. 얘는. 이건 누브라. 이건 아이시 그린들. 요거는 에케문스톤. 이거는 우리 집 멀로들. 물이 안 들었어도 잘 크고 아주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미리 데려온, 먼저 데려온 아이라 그랬죠. 딱딱해. 물이 더 들었죠, 요게. 이거 나중에 데려왔는데 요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의외로 얘가. 이건 하엽질 거고 여기 물이 속에 보면 물이 많이 들었어요. 자구들도 이게 자구가 이상하게 생긴 것 같아요. 꼭 철화처럼 비슷하게 좀 이상하네 얘가. 철화는 싫은데 어쨌든 자구들 두 개를 다른 애 데려왔는데 많이 컸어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찌부되네요. 새끼들이 커가지고. 어쨌든 멀로들은 열심히 열심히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딱 단단해요. 그리고 딱딱해요. 물을 그렇게 자주 안 주는데도 애들이 아주 건강하답니다. 미싱류는 이파리를 아주 그냥 열심히 떨궈내고 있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안에서 저면도 하고 나왔는데 이렇게 작아졌어요. 이것도 화분을 합식한 거니까 8월달에 해줬는데 얼마 되지 않았는데 작은 분으로 옮겨줘야 될까 봐요. 너무 작아지는데요. 이것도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이 컸었는데 그 작아졌어요. 이건 온슬로우. 온슬로우도 물 먹고 나오고 나서 짱짱해지고 좋아졌어요. 이쪽 세 개가 좀 힘들었는데 살아났고요. 뭐 우리 집 러블리로즈는 뭐 항상 이런 모습으로 멋있답니다. 이거는 에보니하고 이름이 생각이 안 나죠. 이름 생각이 안 나요. 이거는 핑크 스텔라. 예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 하나라면 파랑색. 이렇게 걸이대가 아니고 앵글에 있는 애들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예쁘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